아, 뭐야, 뭐야, 바로 한다고? 이거 컨디션도 안 보고?
왜, 왜, 왜? 어, 실력이야, 실력.
와, 이,
순수 실력.
아, 어, 어.
어, <laughs> 뭐, 뭐, 아니, 아니, 와,
아니, 에이, 에이. 아니, 아니. 아가가 밖에서 서럽게 울고 있길래.
인정, 인정받죠? 아유, 저, 아유, 그래, 내가 참자. 착한 내가 참아야지.
아니, 아니, 아니.
스쿼드 맞춰드립니다.
스쿼드 맞춰준 오십억부터, 네.
축지크 검색하셔서. 예.
안녕하십니까, 강성범
마, 조용히 해라.
<clears throat>
해설위원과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
<laughs>
스탬포드 브릿지에 나와 있습니다.
나 이기면 다음 주 백 개라고?
경기장에서 아주 가까운데 아, 오늘 첼시 팬들이 정말 많은
너가, 어, 음.
아, 내가 넘겨야 되는구나.
중계를 하는 저희도 기대가 큰데요. 경기가 시작됩니다. 로베,
오우.
아, 패드. 패드는 수비가 어려운데, 근데.
파란 놈이 축지, 까만 놈이 매니저님입니다.
이천이 전설 안정환, 크리스티아노
까만 놈.
아니, 까만 분.
그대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브라히모비치, 네, 열렸는데요.
패드, 오.
열려 있습니다.
패드는 수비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이브라히모비치의 절묘한 슈팅, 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근데 그것도 연습하면 괜찮아지겠지?
그치?
공격권 다시 한번
근데 나는 방금 마르세유턴 할 때 희망을 봤어.
완마의 차단.
아, 아.
<laughs> 어, 개인기가 그렇게 쉬운 거였다니.
시- 키보드보다 쉬우니까.
어?
네, 골킥 선언되면서 전열을 재정비하겠습니다. 관중들의 함성과 응원 소리가 워낙 커서 방금 헤드폰 볼륨을 높였다가 내렸다가 했는데 정말
한 삼 개월 잡고.
삼 개월이나 걸려요?
대단한 열기입니다.
아, 현장에서 중계하다 보면은 현장의 어떤 소리 때문에 조금 어려울 때도 있지만은요.
<laughs>
그래도 이런 소리가 나야 저희도 좀 신나기도 할 수 있어요.
목소리 더 커지고요.
네.
오야.
공격 펼치는 첼시. 이천이 전설 안정환.
아유, 난 수비만 연습해야겠다.
잘하는 사람들은 뭐가 다른가 한번 볼까?
자, 공 따냅니다. 이브라히모비치. 포그바.
어, 띠용.
좋지 않은 패스 연결입니다. 이런 실수가 자주 나오는 게 아닌데 아웃됐습니다. 네마냐 마티치.
자, 열세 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
전문가의 웨아.
피씨방 이벤트 대리는
그게 더, 피파.
피파. 그렇습니다.
월드 레전드 웨아.
아, 이, 참, 패드.
리오넬 메시. 좋은 찬. 찬스인데요.
와, 패드 수비 어떡해.
깜짝 슈팅. 멋진 골 만들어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어, 근데 <laughs> 그, 그러네.
축지님 게임하는데 키보드 소리가 안 나니 조용해.
<laughs> 그러네. 패드의 장점. <laughs>
몰컴, 몰컴 가능.
어, 그러네.
야, 빨리 넘겨라, 심판.
아, 맞다. 미안.
자, 오늘 경기 첫 나옵니다.
<laughs> 멍 때리고 있었다.
일 대 영입니다.
미하엘 발락, 월드 레전드 굴리트.
어, 어, 어떤 식으로 해야 되지? 키패드는?
자, 혼자서 무리할 필요가 없죠. 건드립니다만 흘러갑니다.
아이,
자, 첼시 연고지가 런던 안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곳인데
스쿼드 맛깔나게요? 글쎄요.
<laughs> 네.
첼시 이제 축구계에서도 굉장히 멋지고 약간은 부유한 클럽이 됐습니다.
첼시는 이제 뭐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언제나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언제나 뭐 이 우승의 도전을 때 이제 정말 많이 지켜봐야 되고요.
맡겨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자, 다해서 해드리긴 할 텐데.
팬들
멋진 개인기 뚫렸습니다. 다시 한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에게 빨리 다시 패스.
가자.
아리엔 로벤 넣어야죠.
안다. 샤또. 야하.
와.
헤드. 아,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뭐야, 뭐야, 뭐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 이거 그 피파 십칠이랑 똑같아? 세레머니?
아니, 그냥 막 눌렀는데?
아, 그냥 막 했어?
이런 상황으로 또 골을 만들어내는군요.
<laughs>
오우, 제트디. 이야.
축지크님 메이, 메이플 한 적 있죠?
동점골과 함께 또다시 백승세입니다.
메이플 열심히 했었는데, 한때. 어, 그러네. 막 패드가 약간 슛 각 같은 것도 방금처럼.
다가옵니다.
수비가 어려운 거 빼고는 좋은 것 같다.
알라바, 빅토르 완야마, 전진 패스한 맨체스터 시티.
아니야, 수비도 지금 적응을 못해서 그런 거지. 하다 보면 쉬워질 것 같아.
아,
태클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음, 뭔가 키보드보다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실수하고 그대로 뺏어갑니다.
팀이 좋아져서 그런가?
적극적으로 받쳐주고 있는데요.
둘 다. <laughs>
아, 둘.
굴리, 굴리. 여기서
샤또!
오,
자, 키퍼의 손에 걸렸네요.
까비.
날카롭네.
저걸 막아내는군요.
패드 저 삼만 원짜리.
패드는 삼만 원?
싼 것도 있죠.
준비하는 아리엔 로벤.
아니야, 내가 이거 오만 원 넘게 주, 육만 원인가 주고 샀는데?
나 삼만 원 주고 샀어. 난 쿠폰 적용해서. 막, 쿠폰 적용했나 안 했나?
쿠폰 저, 아,
대단한 선방. 자, 이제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아, 십삼억은 안 받습니다.
굉장히 조심스러운 경기를 펼쳤습니다.
죄송합니다. 야, 나 그래도 선방하고 있다, 패드로.
이제는 선수 밀어붙입니다. 이렇게 뒤로 물러서거나 팽팽하게 맞서는 것만으로는 이길 수
음, 아, 내가 넘겨야 되는구나. 자꾸 까먹어.
막, 뭐야, 이거 왜 이래, 가.
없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공격으로 후반전 시작됩니다.
<laughs> 지크씨?
마라톤맨 마튀디, 포그바, 호날두의 오프사이드.
추석 용돈으로 패드도 좋지만,
지금은요, 느린 동작으로 보면은 공격수가
아니, 아닙니다.
설마,
패,
쪽보다
설마, 설, 설마.
패드가 좋죠.
뛰어들어갔다는 걸 알.
저, 아, 넘겨, 빨리.
패드, 패드 사세요, 여러분. 아, 미안해. <laughs>
루이,
뭐가 달라진 거야?
뭐가.
네, 공수한 선수가 뛸 곳이 많습니다.
네, 패스미스 운이 좋지 않았습니다.
스쿼드 우리 이십억이냐?
로크, 오십억, 오십억.
오십억이냐? 오십억? 어.
월드베스트 퍼디난,
로크님이 대신 말해주셨어.
폴 포그바,
내, 내 본심을 캐치하셨네.
하하.
최전방 안정환, 테리우스 안정환, 동료 옆에 있습니다.
아유. 어, 근데 패드 재밌네.
포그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거 그, 왜 키보드는 Q 누르면 선수가 따라가잖아요, 한 명이?
응.
돌려줍니다.
응, 응.
패드는 뭘 눌러야 되지?
번호의 차 좋습니다.
그러게, Q 이거 뭐야.
아, 수비 너무 어려워.
멋진 골 터뜨립니다.
엘비 누르면은 저거 되던데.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선수가 바뀌어.
그냥 선수 바뀌던데.
패드 Q 누르면 선수가 바뀌던데. 그냥 누르고 있- 있어야 되는 건가?
자, 스코어는 이 대 일입니다. 에단 아자르, 에덴 아자르, 왼편 패스.
아, 로크님, 저 질문 있는데 왜 패드 잡고 왼손으로 이렇게 조종하다 보면 엄-
음.
일단
왼손 엄지가 엄청 막 아프지 않나요? 막 이렇게 패드가 자꾸 미끄러져서?
더 비스트 마티치,
아, 키 설정을 해야 돼?
키 설정?
검은 다이아몬드 웨아.
어. 이 패드 이렇게 돌리는 거 스틱 덮개 같은 거 사서 붙일까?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며 수비 공간 해결했습니다. 아, 감독이 화가
근데 나는 막
아프죠?
많이 날 것 같은데요.
그렇게 안 아프던데?
너무 쉽게 공을 넘겨줍니다.
나는 엄청 아파, 손가락.
음,
여기다 이게 고무 같은 걸 좀 붙여놔야 될까봐.
맞아. 그러면 덜 아프다 하더라.
음, 뭐 한번 사야겠다. 그리고 저, 저도 옛날에 피파 십칠 조금 할 때 물집 잡혔었거든요.
라라톤 마티치,
내 손이 특이한, 하긴, 내 손, 제 손엔 살이 많이 쪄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공을 받아주러 팀 동료가 다가옵니다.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이브라히모비치.
아, 수비가 너무 어려워.
골킥입니다.
그래도 선방하고 있네.
정말 재미있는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네, 뭐 전체적으로요. 수준 자체가 높은 선수, 예, 서로 어떤 주고받는 경기력이라든지 재밌는 경기 이어졌.
그러게, 러시아랑 하는 것도 얼마 안 남았네.
국대 경기 중계권 있어도 하기 싫다.
미카엘 발락 공 뺏깁니다.
승우나 나왔으면,
솔직히 진짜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그렇다고 축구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가로채기.
음. 와, 물집 영어로 워터하우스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워터하우스.
동료들이 공 가진 선수와 함께 쇄도합니다. 빅토르 완약.
피파 승배치 러시아에 거셨다고?
팀 동료가 공을 받으러 다가갑니다. 이브라히모.
아, 수비가 너무 어려우니까 뭘 할 줄, 할 줄 모르겠다.
자, 열립니다.
에이, 에이, 에이.
약간 방심했습니다. 상대팀 가져갑니다.
잘하네, 그래도.
두 팀 여전히 동점인 가운데 치열한 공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님은 그래도 피파 십칠에서 좀 하던 게 있잖아요.
그렇죠.
남은 시간은 이제 몇 분밖에 없습니다. 자, 수비진을 이제 믿어봐야겠습니다. 골을 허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니,
네, 만회골 터뜨릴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 수비가 막아냅니다.
아, 근데 솔직히 대표팀에는 국뽕이 좀 있어야 되는 게 맞긴 한데 너무 팬들을 등을 져, 등을 져버렸죠?
호날두 과감하게 공 따냅니다. 빅토르 완약,
김영보 완전 중국화 다 됐더만.
<laughs> 오스카 그냥 발목을 그냥 막으자.
오스카 담그는 거. 그거 담그는 건 뭐 그럴 수 있다 쳐도 하고 나서 반응이 어, 어, 겁- 겁나 억울하다는
유진베스트 마티치, 검은 수비
어, 야, 야, 야.
표정이던데. 어.
그거 진짜 너무 좀 얘기네요. 어? 조심해.
로베, 마투맨 마투이디, 시즌 베스트 마투이디, 이천이 전설 안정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항상 진짜 그런 게 국대 주장이라니.
우리 캠 하나 사가지고 손 이렇게 보여드릴까?
자, 빠집니다. 이천이 전설 안정환.
<laughs> 왜, 왜,
손 조종하는 거? 손캠이라고 하나요?
네.
뭐 굳이?
자, 더 붙어야 될까요?
잘하는, 잘하는 것도 아닌데?
아니, 근데 재밌잖아.
재미없어.
재밌는데.
그래? 아, 좋네.
종료 휘슬과 함께 경기 끝납니다.
수고염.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 경기 정말 놀라운 결과입니다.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결과.
마, <laughs> 패드 상대로 뭐하나?
자, 오늘 경기를 승리로 이끈 팀은 정말 오늘의 기억 오랫동안
마! 패드 상대로 뭐하나?
<laughs>
유지되겠습니다.
아, 사실 뭐 예상하지 않았고요.
빨리 넘겨.
아, 너, 너 넘겨야
너 뭐 하는 거야, 심판이 지금.
팬들도 놀라는 눈치예요.
되는구나. 미안, 미안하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음.